김해 크레파스 카페에 방문했습니다. 여기 식물들도 예쁘고 통창 view가 인기가 있다죠.
또 통창이야.
그리고 여기 토분을 같이 빚으시는 것 같았어요. 통창 view 너무 예쁘죠? 포토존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실제로 보면 좀 웅장하고 너무 예쁘답니다. 식물들도 옆에 자리하고 있었어요. 여기는 바깥에 있는 식물 정원입니다. 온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사진을 찍으면 포토존이 됩니다. 너무 이쁘죠? 바람 소리에 저도 마음이 힐링되는 것처럼 차분해지더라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오면 가운데에 조성되어 있는, 어, 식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이거.
사장님 이거를 구비해 주셨더라고요. 마리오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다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참 대단했어요. 이 층 메인 테라리움입니다. 옆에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고요. 이렇게 테라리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이거 테라리움이라는 거 맞나요? 식물이 너무 예뻤어요.
찍었지?
베고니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열대에 있는 식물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남편 여기서 계속 사진 찍더니 결국에 식집사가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식물들을 하나 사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집에 데려가기로 했답니다. 집에 데려와서 본인이 직접 분갈이 해주고 예쁜 화분에 담아서 이렇게 마무리해줬어요. 뿌듯한 하루 끝!